저는 올해 칠십팔 세가 된 할머니입니다. 지금 뉴욕 퀸즈에서 혼자 살고 있어요. 작년에 남편을 떠나보내고 나서 매일매일이 외롭고 힘들지만 그래도 버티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제 병원에서 돌아오는 길에 문득 생각했어요. 내가 언제까지 이렇게 혼자서 살 수 있을까? 벌써 지팡이 없이는 걷기 힘들고 요리하다가 가스레인지를 켜놓은 채 깜빡하는 일이 잦아졌거든요. 그래서 며칠 전부터 요양원에 대해 알아보기 시작했는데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뉴욕 지역 요양원 비용이 한 달에 만 달러가 넘어요. 우리 돈으로 천삼백만 원이 넘는다는 소리예요. 그런데 더 놀라운 건 한국 친구들한테 전화해서 알아본 한국 요양원 비용이었어요. 한국이 더 비싸다는 거예요. 정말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제가 어떻게 여기까지 오게 되었는지, 그리고 지금 제가 얼마나 막막한 상황인지 얘기해 드릴게요. 저희 부부는 천구백팔십육 년에 미국에 왔습니다. 그때 저는 마흔한 살이었고 남편은 마흔세 살이었어요. 한국에서 남편은 중학교 체육교사였고 저는 초등학교에서 음악을 가르쳤습니다. 팔십육 년 당시 한국 경제가 어려웠던 건 아니지만 저희는 자녀들에게 더 나은 교육 환경을 주고 싶었어요. 큰아들이 고등학교 이 학년, 둘째 딸이 중학교 삼 학년이었는데 미국에서 공부하면 더 좋은 대학에 갈 수 있을 거라 생각했거든요. 처음에는 정말 힘들었습니다. 한국에서 교사로 존경받으며 살다가 미국에 와서는 언어도 안 통하고 할 수 있는 일도 별로 없었어요. 남편은 공장에서 야간 근무를 했고 저는 낮에 한인 마트에서 계산 일을 했습니다. 밤에는 둘 다 이에스엘 영어 수업을 들으러 다녔어요. 정말 눈 뜰 새 없이 바쁘게 살았던 것 같아요. 아이들도 처음에는 적응하기 힘들어했지만 다행히 공부를 잘해서 큰아들은 컬럼비아 대학교 공대에, 둘째 딸은 뉴욕 대학교 의과대학에 들어갔어요. 그때 정말 가슴이 벅찼습니다. 고생한 보람이 있구나 싶었거든요. 십 년쯤 지나서 저희도 영어가 좀 늘고 남편은 한인 교회에서 사무 일을 맡게 되었어요. 저는 아이들이 대학에 들어간 후부터는 한인 노인정에서 점심 준비하는 일을 했습니다. 급여는 많지 않았지만 어르신들과 이야기하면서 일하는 게 즐거웠어요. 그렇게 사십 년 가까이 살면서 저희도 나름대로 미국 생활에 적응했다고 생각했어요. 소셜 시큐리티도 받고 메디케어도 있고 작은 아파트지만 집도 하나 있었거든요. 하지만 이 년 전부터 남편이 치매 증상을 보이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했는데 점점 심해져서 병원에 가보니 알츠하이머였습니다. 그때부터 정말 힘든 시간이 시작되었어요. 남편이 밤에 집을 나가려고 하거나 가스레인지를 켜놓고 잊어버리는 일이 자주 생겼거든요. 저 혼자서는 도저히 감당할 수가 없었어요. 결국 작년 초에 남편을 메디케이드가 적용되는 너싱홈에 모셨습니다. 다행히 남편 소득이 낮아서 메디케이드 자격이 되었거든요. 하지만 그 시설은 너무 열악했어요. 직원들은 바쁘다는 이유로 환자들을 제대로 돌보지 않았고 남편이 자주 넘어져서 상처를 입고 왔어요.
더 좋은 시설로 옮기려고 알아봤지만 사립 너싱홈은 한 달에 팔천 달러에서 일만 이천 달러까지 하더라고요. 저희 소셜 시큐리티 연금으로는 절대 감당할 수 없는 금액이었어요. 남편은 결국 작년 십일월에 폐렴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오십일 년을 함께 산 남편을 그렇게 보내고 나니 정말 허망하고 억울했어요. 만약 돈이 더 있었다면 더 좋은 곳에서 더 나은 치료를 받을 수 있었을 텐데 하는 생각이 계속 들었거든요. 남편을 떠나보내고 나서 저는 완전히 혼자가 되었어요. 큰아들은 캘리포니아에서 엔지니어로 일하고 있고 딸은 뉴저지에서 의사로 일하면서 자기 가정이 있어요. 아이들이 가끔 안부 전화를 하고 한 달에 한 번씩은 만나려고 하지만 그래도 매일매일의 외로움은 어쩔 수 없어요. 더 큰 문제는 제 건강이 점점 나빠지고 있다는 거예요. 무릎 관절염 때문에 걷기가 힘들고 당뇨 때문에 혈당 관리도 해야 하고 고혈압 약도 매일 먹어야 해요. 며칠 전에는 요리하다가 현기증이 나서 쓰러질 뻔했어요. 다행히 크게 다치지는 않았지만 이런 일이 또 생기면 어떻게 하나 싶어서 무서웠어요. 그래서 요양원에 대해 알아보기 시작했는데 정말 충격이었습니다. 먼저 뉴욕 지역 사립 요양원 몇 군데에 전화해봤어요. 맨해튼에 있는 한 요양원은 한 달에 일만 이천 달러라고 하더라고요. 퀸즈에 있는 곳도 만 달러는 기본이었어요. 메디케이드가 적용되는 곳도 알아봤지만 제 소득으로는 메디케이드 자격이 안 돼요. 저는 남편과 합쳐서 받던 소셜 시큐리티가 있고 남편이 돌아가시고 나서는 유족연금으로 바뀌어서 월 이천 달러 정도 받거든요. 이 돈으로는 요양원비는커녕 지금 아파트 렌트비 천팔백 달러도 간신히 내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다가 문득 생각이 든 게 한국에 가서 요양원에 들어가면 어떨까 하는 거였어요. 한국이 의료비도 싸고 요양원비도 미국보다 훨씬 저렴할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한국에 있는 중학교 동창한테 전화를 걸었어요. 영숙아, 나 미국에서 살고 있는 순자야. 한국 요양원 비용이 어떻게 되는지 좀 알아봐 줄 수 있어? 영숙이가 며칠 후에 전화를 줬는데 그 말을 듣고 정말 놀랐어요. 순자야, 요양원이 생각보다 비싸더라. 장기요양보험이 적용되는 곳도 본인 부담금이 이십 퍼센트에 식비나 간식비 같은 비급여 항목까지 합하면 한 달에 백만 원은 넘어가. 그리고 좋은 곳은 그보다 훨씬 비싸더라고. 그래도 미국보다는 저렴하겠지? 글쎄, 계산해보니까 비슷하거나 오히려 더 비쌀 수도 있어. 특히 너처럼 미국에서 살다가 온 사람은 한국 건강보험 혜택을 바로 받기 어려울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 정말 큰 충격이었어요. 한국이 더 비쌀 줄은 꿈에도 몰랐거든요. 영숙이가 더 자세히 알아봐 준 내용을 들어보니 더 복잡했어요. 장기 요양 등급이라는 걸 받아야 하는데 일 등급부터 오 등급까지 있고 등급에 따라 본인 부담금이 다르다고 해. 그런데 본인 부담금만 해도 한 달에 오십만 원에서 칠십만 원 정도 되고 거기에 식비 하루 만 삼천오백 원, 간식비, 임용비, 상급 침실료 같은 비급여 항목까지 더하면 한 달에 백만 원은 좋게 넘어간다고 하더라. 그럼 좋은 요양원은 얼마나 해?
서울 강남 쪽 좋은 곳은 한 달에 이백만 원에서 삼백만 원도 한다고 해. 그것도 대기가 길어서 바로 들어가기도 어렵다더라고. 정말 어이가 없었어요. 이백만 원이면 우리 돈으로 천오백 달러 정도인데 미국보다는 조금 싸지만 그래도 만만치 않은 금액이었거든요. 더군다나 제가 사십 년 동안 미국에서 살았으니 한국 건강보험 가입도 복잡할 것 같았어요. 외국 거주자는 여섯 개월 이상 한국에 거주해야 건강보험 혜택을 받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또 다른 친구한테도 물어봤어요. 현이야, 너 시어머니 요양원에 계시잖아. 실제로 한 달에 얼마나 들어? 아이고 순자야. 우리 시어머니는 장기 요양 삼 등급 받으셔서 그나마 좀 나은 편이야. 본인 부담금이 이십 퍼센트니까 한 달에 오십오만 원 정도 내고 식비랑 간식비에서 사십만 원 더 내니까 총 구십오만 원 정도 들어가. 그런데 이것도 시설이 좋은 편은 아니야. 정말 좋은 곳은 비급여 항목이 더 많아서 한 달에 백오십만 원도 넘어간다고 하더라고. 계속 알아볼수록 한국도 만만치 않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그런데 가장 큰 문제는 따로 있었어요. 제가 한국에 가면 미국 소셜 시큐리티를 받을 수 있긴 하지만 메디케어는 한국에서 사용할 수 없거든요. 지금 저는 소셜 시큐리티에서 Medicare Part B 보험료 월 백칠십사 달러가 자동으로 빠져나가고 있어요. 만약 한국에 가면 이 혜택을 전혀 받을 수 없으니 사실상 매달 백칠십사 달러를 그냥 버리는 셈이죠. 또 한국에서 의료보험에 새로 가입해야 하니 결국 의료보험료를 이중으로 내는 셈이 되는 거예요. 딸한테 이 얘기를 했더니 엄마 그냥 우리 집 근처로 이사 오세요. 제가 돌봐드릴게요 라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딸도 의사로 바쁘게 일하고 있고 초등학생 아이 둘을 키우고 있어서 저까지 돌보기는 힘들 것 같아요. 괜히 딸 가정에 부담이 될까봐 걱정되거든요. 큰아들은 캘리포니아에 있어서 더 멀고 게다가 서부 지역 요양원비는 동부보다 더 비싸다고 해요. 그래서 요즘 매일 고민하고 있어요. 과연 어디서 늙어야 할까? 미국에 남아있으면 언어 문제는 없고 메디케어 혜택도 받을 수 있지만 요양원비가 너무 비싸서 들어갈 수가 없어요. 혼자 살기에는 건강이 점점 나빠지고 있고요. 한국에 가면 언어는 편하지만 사십 년 만에 돌아가는 거라 모든 게 낯설 것 같아요. 요양원비도 생각만큼 저렴하지 않고 의료보험 문제도 복잡하고요. 며칠 전에는 한국 요양원에 직접 전화를 걸어봤어요. 서울 송파구에 있는 한 요양원이었는데 상담사가 친절하게 설명해 주더라고요. 어르신 미국에서 오시는 거면 우선 한국에 주민등록을 하셔야 해요. 그리고 여섯 개월 이상 거주하신 후에 건강보험 가입이 가능하고 그 다음에 장기 요양 등급 신청을 하셔야 합니다. 전체 과정이 일 년 정도 걸릴 수 있어요. 그럼 그 기간 동안은 어떻게 해야 하나요? 일단 실비로 지불하시거나 단기 체류 시설을 이용하셔야 할 것 같아요. 비용은 한 달에 이백만 원 정도 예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백만 원이면 미국 돈으로 천오백 달러 정도예요. 미국 요양원의 육분의 일 정도니까 상당히 저렴하긴 하지만 그래도 제 소셜 시큐리티 연금의 사분의 삼이나 되는 금액이에요. 게다가 한국에서 혼자 아파트를 렌트해서 살 수도 없는 상황이니 결국 요양원에 들어가는 것 외에는 선택의 여지가 없어요. 어젯밤에는 잠을 이루지 못하고 이런저런 생각을 했어요. 정말 나이 들어 가난하게 사는 게 이렇게 서러운 건지 몰랐어요. 젊었을 때는 열심히 일했어요. 아이들 교육시키려고 밤낮 없이 일하고 조금씩이라도 저축하려고 노력했어요. 남편과 함께 소셜 시큐리티도 사십 년 가까이 냈고 미국에서 성실하게 살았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나이가 들어서 몸이 아프고 도움이 필요한 상황이 되니 갈 곳이 없네요. 미국도 한국도 모두 비싸기는 마찬가지고 어디서 살든 경제적 부담이 만만치 않아요. 특히 한국이 더 저렴할 거라고 막연히 생각했는데 실제로 알아보니 그렇지도 않다는 게 가장 충격적이었어요. 한국 친구들 얘기를 들어보니 요즘 한국도 노인 인구가 급속히 늘어나면서 요양원 수요가 많아졌대요. 좋은 시설은 대기 명단이 길고 비용도 계속 올라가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순자야, 요즘 한국도 늙으면 살기 힘들어. 자식들도 바쁘게 살아서 부모 돌보기 어렵고 요양원비는 비싸고 정말 답답해라고 하더라고요. 결국 어느 나라든 노인이 되어 혼자 사는 건 쉽지 않다는 걸 깨달았어요. 지금 제가 고려하고 있는 선택지는 세 가지예요. 첫 번째는 지금처럼 뉴욕에서 혼자 계속 사는 거예요. 아직은 기본적인 생활이 가능하니까 최대한 혼자 살다가 정말 안 되면 그때 생각해 보는 거죠. 하지만 건강이 더 나빠지면 응급 상황에 대처하기 어려울 것 같아요. 두 번째는 뉴저지에 있는 딸 집 근처로 이사 가는 거예요. 딸이 어느 정도 도움을 줄 수 있고 응급 상황이 생겨도 빨리 연락할 수 있겠죠. 하지만 딸 가정에 부담이 될까봐 걱정이에요. 세 번째는 한국으로 가는 거예요. 언어는 편하고 옛 친구들도 만날 수 있겠지만 사십 년 만에 돌아가는 거라 적응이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요양원비도 생각만큼 저렴하지 않고요. 어떤 선택을 하든 완벽한 답은 없는 것 같아요. 그래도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최선의 선택을 해야겠죠. 요즘 들어 자주 생각하는 게 정말 건강할 때 미리미리 준비를 해둘 걸 하는 거예요. Long-term care 보험이라는 것도 있다던데 젊었을 때 그런 걸 알았더라면 좀 더 준비를 했을 텐데요. 또 아이들과도 미리 이런 얘기를 해둘 걸 하는 생각도 들어요. 갑자기 이런 상황이 되고 나니 아이들도 당황스러워하고 어떻게 도와야 할지 모르겠다고 하더라고요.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비슷한 상황에 계신 분들은 미리미리 준비하시길 바라요. Long-term care 보험도 알아보시고 가족들과도 솔직하게 얘기해보시고 여러 선택지를 미리 검토해보세요. 저처럼 막상 닥쳐서야 알아보면 선택의 여지가 별로 없어서 더 힘들어요. 어쨌든 저는 아직 결정을 내리지 못했어요. 조금 더 시간을 갖고 신중하게 생각해 볼 예정입니다.
딸과도 더 상의해보고 한국 친구들한테도 더 자세히 알아봐야겠어요. 나이 든다는 게 이렇게 어려운 일인지 몰랐어요. 하지만 그래도 건강하게 살아있다는 것만으로도 감사하게 생각하려고 해요. 남편처럼 치매에 걸려서 고생하지 않는 것만으로도 다행이니까요. 지금 이 글을 읽고 계신 분들 중에 비슷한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가족들과 솔직하게 얘기해 보시길 바라요. 그리고 미리미리 정보를 찾아보시고 여러 가지 대안을 준비해 두세요. 저도 앞으로 어떤 선택을 하게 될지 모르겠지만 후회 없는 결정을 내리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그리고 어떤 상황이 되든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려고 해요. 칠십팔 세까지 건강하게 살아온 것만으로도 충분히 복받은 인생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앞으로 남은 시간도 의미 있게 보내고 싶어요. 여러분도 건강하시고 노후 준비 미리미리 잘 하시길 바랍니다.